안녕하세요. 유월 칠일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시작하겠습니다. Don't slack off. Slack off는 게을리하다. Don't slack off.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Whatever you shall ask in my name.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that 그것을 will I do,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여기서 게을리하지 말라 그랬는데 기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게을리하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하겠습니다. Am I fulfilling? 내가 수행하고 있습니까? This ministry of the interior, 이 내적인 사역을. 여기서 내적 사역은 우리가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잘 수행하고 있는가? 여기서 그러면 내적 사역이 있으면 외적 사역도 있겠죠? Exterior. 여기서는 내적 사역은 기도다. There is no snare. 우리가 기도에는 함정이 없습니다. Or, 즉 any danger, 어떤 위험도 없습니다. Of infatuation, 심취, 어디에 심취하는 것, 혹은 or pride, 또는 자만심을 갖는 것. In intercession, 중보기도에는 그런 것이, 그럴 요소가 없습니다. It is, 중보기도는 a hidden ministry, 그것은 숨겨진 그런 사역입니다. That brings forth fruit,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사역입니다. Whereby, whereby는 by which, 그것에 의해서, 즉 그 열매로서 the Father is glorified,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여기를 다시 요약을 하면 여기서 intercession이라고 그랬습니다. 중보기도. 중보기도에는 어떤 심취할 것이나 또는 자만, 그러한 위험이 없다. 그러면 그러한 내적 사역이 아니라 exterior, 외적 사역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외적 사역인 경우는 복음 전파 혹은 봉사, 섬김 이런 것은 겉으로 드러난 것을 말하죠. 외적 사역에는 Infatuation, 심취. 우리가 심취의 위험이 있다. 심취라는 것은 어디에 열중하다 보면 거기에 폭 빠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집중해야 될 텐데 외적 사역일 경우에는 겉으로 드러난 거기 때문에 주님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러한 사역에 심취될 그러한 위험이 있다. 또 프라이드, 거기에는 자만심 또는 우월감, 그런 것이 드러날 수 있다. 그런 위험이 있지만은 기도, 중보기도에는 여기서 hidden ministry, 숨겨진, 감추어진 사역이기 때문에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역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그러한 위험, 그러한 함정이 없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Am I allowing my spiritual life? 나의 영적인 삶이 to be frittered away. Fritter away란 말은 waste away, 낭비하다, 허비하다. 그러니까 영적인 삶이 허비되는 것을 내버려 두고 있습니까? Or 혹은 am I bringing it? 그래서 이 시가 가리키는 것은 my spiritual life, 나의 영적인 삶이 모두 to one center, 하나의 중심, 거기로 내가 bring, 가져오고 있습니까? 그 하나의 중심이 뭐냐면은 the atonement of my Lord, 우리 주님의 구속하심, 거기에 우리가 나의 모든 어, spiritual life, 영적인 삶을 거기로 이끌고 있습니까? 우리가 atonement가 있고 또 redemption, 지난번에 나왔던 redemption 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 두 단어는 구속 혹은 대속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atonement는 우리의 죄를 주님께서 대속하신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로 씻어주신 것, 그것을 atonement라고 말하고 redemption, 이것은 주님의 그 구속하심으로 내가 죄에서 해방된 것을 말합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 그것을 redemption이라고 말합니다. Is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는 more and more dominating, 점점 더 다스리고 있습니까? Every interest in my life, 내 삶의 모든 관심사 하나하나를 주님께서 다스리고 있습니까?
If 만약에 the one central point, 그 하나의 중심점, 콤마는 동격이 되는데 the great exerting influence in my life, 내 삶에서 가장 힘써 노력해야 될 영향력, 그것이 is the atonement of the Lord, 주님의 구속하심입니까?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나의 죄를 씻어주신 것, 거기에 나의 삶에 정말 모든 힘을 기울이는 그러한 영향력이 그것입니까? 만약에 그거라면 then 그러면 every phase of my life, 내 삶의 모든 그런 단계들이 한 단계 한 단계가 will bear fruit for him, 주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It must take time. 그것은 시간을 들여야만 합니다. To realize, 깨닫기 위해서. What is the central point of power? 그 능력의 중심점이 무엇인지, 주님의 대속하심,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기 위해서는 시간을 들여야만 합니다. Do I give one minute? 내가 한 시간을, 일 분을 내고 있습니까? Out of sixty, 육십 분 중에서. To concentrate upon it. 그것에 집중하기 위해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능력의 중심점, 즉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If you, if ye abide in me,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이것을 설명해 주는 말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이 말은 continue, 끊임없이 to act, 행동하고 and think, 생각하고 and work, 일하고 from that center, 그 중심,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터, 여기서는 동기, 즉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행하고 생각하고 일한, 일하는 것을 끊임없이 하는 것, 그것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you shall ask what ye will, 무엇이든지 구하라. And it shall be done unto you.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Am I abiding? 내가 그 중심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에 거하고 있습니까? Am I taking time to abide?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있습니까?
What is the greatest factor power in my life? 내 삶의 능력의 가장 큰 요소는 무엇입니까? Is it work? 그것이 일입니까? Service, 봉사, sacrifice for others, 다른 사람을 위한 희생입니까? 아니면은 trying to work for God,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일한다고 하는 것입니까? 이런 것은 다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The thing that ought to exert the greatest power in my life. 내 삶에서 가장 내가 힘을 쏟아야 될 것. 그것은 is the atonement of the Lord. 주님의 대속하심입니다. 십자가로 구속해 주신 것. 거기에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힘을 쏟아야 되는 것입니다. It is not the thing. 여기서 it is가 나왔고 여기 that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것은 강조 구문이 되겠습니다. Molds us most. 그래서 mold란 말은 주조하다, 빚어내다. 나를 가장 빚어내는 것은, 나를 가장 잘 빚어내는 것. 그래서 mold는 또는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강한 영향을 주다. 나에게 가장 강한 영향을 주는 것은 not the thing we spend the most time on. 그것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not. 그것이 아닙니다. 그럼 뭐냐면 the greatest element. 나의, 나에게 가장 영향을 주는 것, 나를 가장 잘 빚어내는 것은 가장 큰 요소가 is the thing that exerts most power. 우리의 가장 큰 힘을 발휘해서 하는, 힘을 발휘해서 노력하는 그것입니다. 우리가 학생들이 공부할 때 열 시간 공부했다고 효과 나는 것이 아니라 열 시간 공부해도 딴 생각하면서 공부한다면 아무 효과가 없을 겁니다. 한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우리의 온 힘을 거기다 쏟는다면, 집중한다면 그것은 열 시간 딴 생각하는 학생보다 더 효과가 많을 겁니다. 여기서 그런 뜻입니다. Exert most power. 우리가 가장 힘을 기울이는 것, 그것, 그것이 우리를 가장 잘 빚어내고 우리에게 가장 영향을 주는 것이다. 대부분의 많은 시간을 보내는 그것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We must determine, 우리는 결심해야만 합니다. To be limited, 제한하고 concentrate, 집중하도록. Our affinities. Affinities는 세상의 애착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애착들을 많이 가질 때 주님 앞에 집중할 시간이 다 없습니다. 텔레비전도 보고 취미 여러 가지 활동하고 만나는 사람도 많고 그런다면 당연히 주님을 만날 시간은 없는 거죠. 여기서 our affinities, 우리의 세상에 가진 애착들을 limited, 우리가 그것을 제한하고 그리고 주님께 집중하는 것, 그것을 하도록 결심해야만 합니다. Whatsoever you shall ask in my name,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that will I do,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The disciple who abides in Jesus, 예수님 안에 거하는 제자, 그 제자가 is the will of God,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제자입니다. And his apparently free choices, 겉으로 보기에 apparently 자유롭게 선택한 것, 그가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자유롭게 선택한 것, 그것은 is God's foreordained decrees. Ordain이라고 하는 것은 정하다. Foreordained 이 말은 미리 정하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그러한 decree입니다. 그래서 decree라고 하는 것은 법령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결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결정하는 모든 것, 선택하는, 자유롭게 선택하는 것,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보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Mysterious, 신비스럽습니까? Logically contradictory, 논리적으로 볼 땐 모순되고 absurd, 터무니없어 보입니까? Yes. But, 그러나 a glorious truth to a saint, 그것이 성도에게는 영광스러운 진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어, don't slack off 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여기 one minute, 주님 앞에 주님의 그 십자가 대속하심을 일 분, 일 분을 내고 있습니까? 이것은 단 일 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일 분도 게을리하지 말고, 여기서 그런 의미가 되겠죠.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일 분도 헛되게 보내지 말라, 이런 의미가 여기에는 담겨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affinity, 세상의 모든 애착되는 것들을 끊을 건 끊고 제한할 건 제한하고 우리가 집중하는 삶, 이것은 simple life, 우리가 심플한 삶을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삶을 살았던 우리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생각하는 그리스도, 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했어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 가진 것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주님의 십자가가 있다면 그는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